자, 요 작은 점획 늘 말씀드린 깊이라고 이쪽으로 방향전환. 그러면 이래 바로 가면 한일 되겠죠. 그래서 한일하고 똑같이 씁니다. 그리고 여기서 바로 또 수필 해서 붓을 딱 세우면 중봉이 됩니다. 그리고 수필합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서예명가TV 우남 조성혁입니다. 오늘은 육조시대 장맹룡비 100번째 시간으로 나라국 어조사지 구율할 휼, 적을소 큰데 써이 뜻정 이렇게 8자를 공부하겠습니다. 또 육조시대 글씨는 좀 엄정합니다. 엄정하되 조금은 분방하기도 합니다. 그런 부분 아시고 운필하시면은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하나하나 또 쓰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복잡한 획은 이러한 여백 하나하나를 살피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. 하나하나 여백을 살피면서 즉 여백을 안배를 해주는 능력을 키워야 됩니다. 여백 안배를 정확하게 하면은 이 여백 안배를 정확하게 한다는 뜻은 내가 운필을 정확하게 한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그걸 꼭 복잡한 획이든 뭐 간단한 획이든 간에 여백을 보고 운필해야 됩니다. 즉 말해서 바둑 우리 흑을 놓고 백을 놓을 때 흑 눈 보고 백을 놓듯이 그러한 계산을 하면서 운필해 줘야 됩니다. 그 다음 왼쪽보다는 오른쪽이 약간 강합니다. 위보다는 아래쪽이 약간 강하고요. 그거는 음양의 위치 때문에 그렇습니다. 앞에 핵은 양획이고 뒤 핵은 음획이고 위에 핵은 양획이고 아래 핵은 음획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
자, 요런 작은 점액도 기필과 방향전, 그리고 행필, 그리고 바로 수필 하면서 붓을 딱 세워서 운필합니다. 그래서 요런 작은 점획도 그냥 이렇게 푹 찍는 것이 아니고 반드시 기필과 행필과 수필이 딱 존재되어야 됩니다. 그런 것을 아시고 운필해 주면은 많은 도움이 됩니다. 요 지 아래 그 두 자가 있습니다. 그게 잘 안 보여서 뺐고요. 또 바로 지를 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앞에 지자 나올 때는 요 파츠를 약간 강하게 하고 이거는 좀 부드럽게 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걸 좀 알고 운필하시고요. 요 아래 획은 약간 또 강하게 했습니다. 자, 요런 점획은 이쪽으로 한일을 한다 생각하고 바로 방향전환해서 수필. 요런 작은 점획도 기필하고 운필하고 방향전환. 그래서 수필합니다.
자, 요 작은 점에 늘 말씀드린 기필하고 이쪽으로 방향전환. 그러면 이래 바로 가면 한일 되겠죠. 그래서 한일하고 똑같이 씁니다. 그리고 여기서 바로 또 수필 해서 붓을 딱 세우면 중봉이 됩니다. 그리고 수필합니다. 자, 여기서 방향전환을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이 약간 도톰하게 됩니다. 그래서 여기 그냥 쭉 끝낸 거 아니고 여기도 멈추고요. 그 다음 여기서도 왔을 때 전, 절, 전, 절, 전절 하면서 붓을 중봉으로 수필합니다. 이 왼쪽 가는 게 정말 어렵습니다. 기필하고 방향전환, 방향. 그리고 재필로. 그리고 가서 방향을 살짝 바꿔줘야 됩니다. 그리고 중봉으로 수필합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이 항시 독사꼬리. 제가 자꾸 독사꼬리 자꾸 얘기하는 것은 중봉을 얘기합니다. 요거는 중봉, 오로지 중봉 때문에 그렇습니다. 자, 요런 생했을 때 요거를 주획을 삼았습니다. 주인, 즉 주인이고 요 두 개는 객을 삼습니다. 객도 1, 2가 있겠죠. 그러한 부분 알고 운필하면은 내가 아, 이거는 어떻게 운필해야 되겠다 하고 알 수가 있습니다. 100번째였습니다.